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얼음사이다입니다. 자, 여러분, 최근에 유시민이가 또 뱀같은 혓바닥을 떠들어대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굉장히 싫어하는 인간인데요. 유시민이가 최근에 또 무슨 짓을 저지르고 있느냐? 그렇죠. 최근에 유시민이는 또 대구 경북 지역에 대한 프레임 씌우기와 더불어서 이때다 싶어가지고는 신천지로 또 신랄하게 물타기, 국민 여론 흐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명한 우리 시청자분들이라면 이미 이 얄팍한 논란에 대해서는 사건의 본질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대한의사협회의 전문가분들이 한 달 전부터 여섯 차례나 지적을 했듯이 신천지 하나 때문에 다 뚫렸다라는 식으로 물타기를 하는 것은 궤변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저 이상한 종교단체가 헛짓거리를 하기는 했죠. 그러나 제가 두 번째 빨간 네모 박스를 쳐놓은 바와 같이 교회 예배뿐만 아니라 영화관, 세미나 등등 어느 상황에서든지 대규모 환자가 발생할 수가 있다. 충분히 예상 가능한 상황에 대해서 정부가 선제적인 대응을 했어야지 이제 와가지고 신천지 하나에만 방역 실패의 책임을 모두 떠넘기는 것은 대단히 잘못된 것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대한의사협회에서 바로 이런 사실에 대해서 한 달도 전부터 공식 발표로만 여섯 차례 이상 경고를 했다는 것이죠. 중국에서 들어오는 감염원에 대해서 근본적이고도 전면적인 입국 금지를 하지 않은 이상 정부가 내어놓는 말들은 모든 말들이 핑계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회생활을 하고 계신 시청자분들께서는 이미 잘 알고 계시겠지만 여러분, 사람이 하는 일이라는 것에는 효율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효율성. 한여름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산속에 있는 오두막에 있는데 그 창문 방충망을 다 열어놓고 실내에서만 모기를 잡고 있으면 그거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음날 새벽 해 뜰 때까지 잡아도 다 잡지를 못합니다. 왜냐? 바깥에서 자꾸 기어 들어오고 산에는 모기가 무한하기 때문입니다. 온 집안 가득하게 인력을 수십 명 배치해봤자 아무도 잠도 못 자고 이거는 언발의 오줌 누기밖에 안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반대의 경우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신속하게 창문에다가 방충망을 걸어 놓은 다음에 실내에는 전자모기향을 피운다고 우리가 가정을 해봅시다. 이는 아주 일은 편안하지만 방역 살충 작업이 굉장히 효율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람 한 명만 있어도 모기를 예방하는 데 충분하다는 것이죠. 전자의 경우에는 어른 수십 명을 배치해도 인력이 무한정으로 부족한데 후자의 경우에는 애 한 명만 있어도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최소한의 인력과 장비로도 최대 효율이 달성 가능하다는 것이죠. 이런 게 바로 국가 통치와 경영학에 있어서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인력과 예산 그리고 자원이라는 것은 아무리 거대 기업이라고 할지라도 한정되어 있기 마련이죠.
중요한 것은 그 한정된 자원을 어떻게 최대 효율로 효과적으로 운용할 것인가 하는 부분입니다. 이게 바로 국가 통치와 경영학에 있어서 가장 근본적인 기본 개념이죠. 이거를 이해를 못하면 그 사람은 죽은 공부를 한 겁니다. 서울대 경영학과를 나오고 판검사 타이틀을 쥐고 있다고 한들 이 부분에 대해서 모르면 다 쓸모가 없는 것입니다. 입국 금지를 하지 않고 대한민국 안에서 내부적으로 시행되는 그 어떤 대응책들은 전부 다 노동력만 갉아먹을 뿐이지 그 어떤 것도 전부 다 임시조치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옛 우리 속담 중에 이른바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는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죠? 다들 알다시피 조그만한 농기구를 가지고도 충분히 할 수 있었던 일을 제때 처리하지 않고 미루다가 나중에는 커다란 농기구로 막아야만 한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현실을 한번 보세요. 옛날 속담 그대로 아닙니까? 시대가 변해도 인간의 어리석음은 똑같이 반복된다는 거예요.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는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그런데 현 대한민국의 꼬라지를 한번 보세요. 소 열 마리, 백 마리를 잃고도 아직까지도 외양간은 절대로 안 고치려고 꿋꿋하게 버티고 있죠. 왜냐? 그러면 진작에 외양간 고치라고 경고했던 우리 같은 사람들의 말을 무시한 문재인 본인이 자기 잘못이 되기 때문입니다. 지금 와가지고 입국 금지를 하는 순간 지 잘못된 정책의 실패를 인정하는 꼴이 되거든요. 여러분, 그게 바로 정치 권력 속성의 비참함입니다. 실패를 인정하면 최고 존엄의 권위와 알량한 자존심이 깎이기 때문에 국민들 민생이야 파탄 나든가 말든가 자기 자존심 때문에 현실을 인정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호호, 이게 다 소를 바깥으로 유인한 자한당 잘못입니다. 호호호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아직까지도 국민 수백만 명은 정말로 이 와중에도 야당 탓하는 저급한 선동에 놀아나고 있는 겁니다. 대학교를 도대체 왜 다녔단 말입니까? 이런 거에 속을 거면 우리 젊은 국민들 정말로 가슴 깊이 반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현실을 한번 봅시다. 호미로도 충분히 막을 수 있었던 것을 이제는 불도저가 와도 못 막는 시대가 와버렸죠. 의료진부터 부족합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전문 의료진이라는 한정된 귀중자원이 부족한데 이제 어떡할 겁니까? 공장에서 의사 선생님들 막 찍어낼까요, 여러분? 한 일주일 단기 교육시키고 단기 의사들 막 만들어낼까요, 여러분? 그럴 수는 없잖아요. 이런 효율적인 경영, 그리고 현실에 기반해 있는 현실적이고 전략적인 생각, 이게 바로 우파적인 우파의 마인드입니다. 상식이 있는 사람은, 지식과 교양과 배경 지식이 있는 사람은 절대로 좌파가 될 수가 없는 게 바로 이런 것 때문이에요.
보세요. 생필품도 부족하고 마스크도 부족합니다. 마스크 산다고 이마트 앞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줄 서 있는 거 한번 보세요. 시청자 여러분, 솔직히 살면서 이런 거 보신 적 있습니까? 저는 없거든요. 없죠. 대한민국 같은 경제대국, 자유시장 국가에서 생필품이 모자라다고요? 어디 교과서에서나 우리가 보고 배우던 공산주의 국가입니까? 계획경제 사회주의 옛날 소련 같은 국가인가요? 이천이십 년에 지금 오늘날 이 현실이 말이 됩니까? 국민들이 돈이 있어도 마스크를 못 산다고요? 한 번도 경험해 본 적 없는 새로운 나라를 우리가 지금 두 눈으로 보고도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지 못한다면 이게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다들 아시겠지만 요즘 자영업 경제는 사상 최악, 말 그대로 파탄이 나버렸어요. 자영업자들이 부자들이고 재벌들이고, 재벌들이고 기득권입니까? 천만의 말씀. 다 우리들 주변에 있는 친구고 삼촌이고 부모님이에요. 좌파가 그렇게 물고 빨고 아부하는 서민, 대한민국 경제의 허리뼈가 바로 자영업자들입니다. 요즘 온 거리가 텅텅 비어가고 있죠. 자영업자들뿐만 아니라 건물주들까지 신음하고 있는 거를 한번 보세요. 자영업자들이 힘들고 하나둘 망해버리기 시작하면 건물주들도 힘들게 건물을 지어 올려봤자 자기 건물에 월세 내러 들어올 사업자가 없는 거예요. 모두가 망하게 되는 겁니다. 이 사회는 이런 식으로 모든 게 연쇄작용으로 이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래가지고 입국 금지를 하라고 했던 거예요. 일부 대깨문들, 못된 대깨문들은 입국 금지가 뭐 그렇게 쉬운 건 줄 아세요? 이러면서 못된 소리를 내대는데, 아니 그걸 안 하면 어쩔 겁니까? 그러니까 그럼 그게 쉽지 않으니까 이렇게 엄청난 고통을 모두가 나눠서 짊어질 거예요. 최소화하는 방법이 있다고. 피해를. 산불, 조그마한 담뱃불, 성냥불을 그때 꺼야지 나중에 굳이 산불로 키워서 꺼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산불만큼 번지고 나면 그건 나중에 끌 수 있다는 장담도 못해요. 수많은 화재 진압 인력들의 그 노력과 희생과 피와 땀이 따르겠죠. 작을 때 효율적으로 일을 하자는 겁니다. 왜 이거를 알아처먹지를 못합니까? 우리 대깨문들은? 이 지경이 날 줄 알았기 때문에 현명한 사람들은 제발 좀 미리 호미로 막을 수 있는 거 제때 막자고 했던 거예요. 이제는 호미가 가래가 아니라 불도저가 와도 이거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담뱃불이 산불이 되어버렸어요. 이 뒷감당은 도대체 누가 질 겁니까? 이 책임은 누가 질 것이죠? 또 이제 손가락만 빨면서 우파들한테, 우파들의 그 전략과 희생의 모든 걸 또 맡길 겁니까? 이러고 또 돌아서면 우파들 욕하고 뭡니까 이게 여러분? 언제까지 우리는 이런 무한하고 소모적인 논쟁을 반복해야 되냐고요. 서민경제, 민생경제는 파탄이 나고 있는데 전 정권 때는 낙엽만 떨어져도 정부 탓을 해대던 인간들이 이제는 나라 안에 있는 모든 행정 권력을 자기들 손아귀에 쥐고 있으면서도 이 와중에도 남 탓을 하고 야당 탓을 하고 있으니까 저 인간들이 솔직히 사람 새끼입니까? 입이 백 개라도 저 인간들은 감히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할 말이 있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양심이 있다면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영화관까지 텅텅 비고 있고 한국 영화들까지 줄줄이 개봉 연기를 하고 있습니다. 영화 제작사, 투자사, 투자자, 배급자, 감독, 촬영 스태프, 배우들. 자금 회수가 제때 안 돌아가면 저 고통은 누가 다 짊어지겠습니까? 그거 전부 다 우리 국민들이라는 것이죠. 좌파 성향 다분하게 내비치던 영화업계 관계자들, 영화 드라마 방송업계 배우 가수라는 인간, 깨시민 코스프레 빡세게 하던 인간들, 코미디언들 요즘 싹 다 아가리 다문 거 한번 보세요. 이 인간들이 이 와중에도 과연 정부가 잘못됐다는 걸 느끼고 있을까요? 아마 못 느낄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진심으로 자기들을 편들어주는 우리 같은 사람들을 악마처럼 격렬하게 증오해대면서 자신들한테 직접적으로 손해를 주고 있는 걸 보면서도 저 짝을 끝까지 지지할 거예요. 왜냐? 대다수 인간이라는 동물이 바로 그렇게 어리석은 동물이기 때문입니다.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지를 못한다는 것이죠. 요즘 정부 비판이라든지 정치 풍자 코미디, 그 방송 코너 같은 거 보신 적 있습니까, 여러분들? 없죠. 이미 그만큼 이 나라에서 한쪽 이념과 사상만 성역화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부디 현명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더는 이런 뱀같은 유시민 인간의 혓바닥에 놀아나서는 안 될 것입니다. 종교의 자유, 집회의 자유를 말할 자격이 없다고요? 지금은 특수한 상황이니까 제한해도 된다고요? 헌법상에 대한, 헌법상 기본권에 대한 이해도가 전혀 없는 무식한 소리죠. 이거는 사이비 종교 하나를 쉴드 치는 게 절대 아니고 여러분들은 이 큰 그림이 무엇을 말하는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헌법상 기본권에 대한 이해도가 전혀 없는 무식한 소리라는 겁니다. 법학 문턱도 안 밟아본 인간이라는 게 이런 데서 티가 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지금 분명히 엄중한 시국이 맞습니다. 그렇죠? 만약 지금이 헌법상 국민들의 기본권을 일부 제한해야 될 만큼 그만큼 심각한 상황이라고 우리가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런데 우리 국민들의 기본권까지 침해할 만큼 엄중하고 사회적 기준치가 시급해진 상황이라면 백 번, 천 번 양보한다고 해도 자국민 기본권을 제한하기 이전에 외국인 입국 금지부터 제한하는 게 순서 아닙니까, 여러분? 기본이라는 거죠, 이런 거는. 자국민의 기본권을 제한하기 이전에 외국인 입국 금지부터 하는 것이 기본 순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상식이 죽어버린 나라에서 우리 정상적인 자유시민 여러분들만 다들 정말 너무 고생이 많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가 멤버십 그 가입을 열었는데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또 화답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들이 제가 목소리 낼 수 있도록 도와주신 데 대해서 다시 한번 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저는 앞으로도 우리 대한민국에서 자유주의, 자유시장경제, 정의와 보편타당한 이성과 상식을 수호하기 위해서 앞으로도 열변을 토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